안녕하세요. 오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운중동 산운 십삼 단지 휴먼시아 데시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일팔억보다 십칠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서현동 효자촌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삼 점 사억보다 십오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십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십칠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야탑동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오억보다 십사 점 구팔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중동 운중 푸르지오하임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육 점 일사억보다 십삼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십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중동 판교 파크하임 에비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오억보다 십삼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평동 판교 호반 서밋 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팔 점 오억보다 십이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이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판교동 판교원 일 단지 파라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억보다 십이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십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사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운중동 산운 십일 단지 판교 포레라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영삼억보다 십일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중동 산운 십일 단지 판교 포레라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영삼억보다 십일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정자동 아이파크 분당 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일 점 팔이억보다 십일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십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이매동 아름 사 단지 두산 삼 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팔 점 칠팔억보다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십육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백현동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팔억보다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십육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운중동 운중 푸르지오하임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육 점 일사억보다 십일 점 사 퍼센트 저렴한 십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중동 판교파크하임 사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구칠억보다 십 점 팔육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정자동 한솔 오 단지 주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일억보다 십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정자동 한솔 오 단지 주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일억보다 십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미동 무지개 팔 단지 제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사삼억보다 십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판교동 판교원 칠 단지 모하미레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이억보다 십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금곡동 삼남 아이다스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오억보다 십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백현동 알파리움 일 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칠 점 팔억보다 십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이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현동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일일억보다 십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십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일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